자, 만약 골라야 한다면 여러분은 어느 연대에 태어나는 것이 더 어울렸을까요? 여러분은 엠마 스톤이 나오는 영화보다 마릴린 먼로의 영화가 더 끌리나요? 혹은 많은 사람들로 가득 찬 클럽 대신에 지하에 있는 바에서 춤추는 것을 꿈꾸고 있나요? 그럼 혹시 다른 연대에 태어났어야 맞았던 걸까요? 이 퀴즈를 풀면서 알아보세요. 여러분만의 타임머신에 올라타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벨을 켜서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 다음의 질문을 보고 A에서 F 중 한 개의 답을 고르셔야 합니다. 각 알파벳을 몇 개나 고르셨는지 적어두시고요. 마지막에 결과를 확인하려면 그 기록이 필요할 테니까요. 자, 시작합니다. 1번. 새로운 머리 스타일을 고르거나 머리를 자를 때 가장 중요한 점은 무엇인가요? A. 손질이 쉬운 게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살짝 빗질만 한 번 해도 되는 머리면 좋겠어요. B. 어떤 얼굴형에도 잘 어울릴 귀엽고 무난한 스타일이 좋아요. C. 약간의 길이는 유지해야죠. 컬도 넣어보고 하면서 여러 스타일을 시도해볼 수 있으니까요. D. 튀는 스타일을 선호해요. 멋지고 유행하는 스타일이라면 삭발도 해보죠 뭐. E. 짧고 도도한 스타일. 매일 외출할 때마다 세련된 모습이고 싶어요. F. 층이 많은 머리가 좋아요. 그 자체로 충분히 개성 있잖아요. 2번. 약속이 없는 토요일 밤입니다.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 A. 그냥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찾아 그들의 하우스 파티에 동참합니다. B. 동네에서 오래 산책을 합니다. 이웃들이 어떻게들 지내는지 볼 겸 해서요. C. 친구에게 전화해서 저녁 식사를 할 재밌는 장소를 골라봅니다. 거기서 만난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D. 친구나 형제 자매와 함께 쇼핑몰에 갑니다. 저녁도 먹고 즐기면서 쇼핑까지 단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곳이 또 어디 있겠어요? E. 집에서 가족과 저녁을 먹은 후에 슬쩍 친구들과 놀러 나가죠. F. 텔레비전에 재밌는 프로그램이 얼마나 많은데 왜 밖에 나가나요? 3번. 다음 중 가장 좋아하는 영화는 무엇인가요? A. 대부. B. 그리스. C. 댓 씽 유 두. D. 페리스의 해방. E. 에비에이터. F. 엠파이어 레코드.
4번. 다음 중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무엇인가요? A. 와일드 체리의 Play That Funky Music. B. 척 베리의 Johnny B. Goode. C. 아레사 프랭클린의 Think. D. 뱅글스의 Walk Like an Egyptian. E. 패츠 윌러의 Ain't Misbehavin'. F. 오아시스의 Wonderwall. 5번. 트렌디한 패션 아이템 하나를 되돌릴 수 있다면 어떤 것이 좋을까요? A. 이름이 새겨진 팔찌. B. 나비 리본 머리끈. C. 크고 동그란 선글라스. D. 닥터 마틴 부츠. E. 비즈가 박힌 헤어밴드. F. 젤리 샌들. 6번. 가장 좋아하는 색 조합은 무엇인가요? A. 초록과 파랑. B. 분홍과 파랑. C. 주황과 흰색. D. 형광연두와 검정. E. 검정과 흰색. F. 갈색과 하늘색. 7번. 평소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은 무엇인가요? A. 대박. B. 그런 거 있잖아. C. 저 사람 완전 웃겨. D. 아, 진짜 지긋지긋하다. E. 가자. F. 완전 멘붕이었다니까. 8번. 만약 무인도에 갇히게 된다면 무엇을 가지고 가고 싶나요? A. 기타. B. 책. C. 빈 일기장. D. 화장품 파우치. E. 라디오. F. 아이팟. 9번. 12월 31일 시계가 자정을 가리키는 순간에 여러분은 어디에 있을까요? A. 핫한 클럽, 춤추고 있을 거예요. B. 가족들과 집에서 보내고 적당한 시간에 잠자리에 들 거예요. C. 친구의 디너 파티에서 샴페인으로 축배를 들겠죠. D. 시끌벅적한 술집에서 잘 모르는 사람들과 어울릴 거예요. E. 지하 클럽에서 걱정 없이 샴페인을 마시고 있겠죠. F. 친구 집에 다 같이 연말 특집 방송 보러요.
10번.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다음 중 가장 별로인 것을 고른다면요. A. 사람들이 뭘 하든 각자의 행복을 위한 거라면 딱히 신경 안 써요. B. 첫 데이트에서 키스하는 것. C. 여자가 정장을 입는 것. D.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회사에 가는 것. E. 노출이 과한 옷을 입는 것. F. 가짜 프로필을 만들어 온라인 채팅방에서 다른 사람들을 속이는 것. 자, 이제 결과를 알아볼 시간입니다. 적어두신 내용을 보며 어느 연대에 태어났으면 좋았을지 확인해보세요. A를 제일 많이 고르셨다면 70년대에 살아야 할 운명입니다. 여러분은 느낌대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 시기에는 스스로의 감정에 충실하면서 뭐든지 원하는 대로 하는 분위기가 있었죠. 여러분은 기타로 곡을 쓸 때든 이웃과의 대화에 열중할 때든 순간의 감정에 충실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원하는 것을 따르는 것이 재밌는 만큼 인생의 방향을 조금은 잡아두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B를 제일 많이 고르셨다면 50년대에 살아야 할 운명입니다. 여러분은 매우 체계적이고 정리정돈이 된 상태를 열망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포함한 모든 것에는 각자의 자리가 있죠. 여러분은 사회의 규칙을 엄수하며 대중 사이에서 무난하게 지내고 싶어 합니다. 관습이 여러분에게 편안함을 주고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을 무엇보다도 가장 좋아하죠. 여러분은 편안함을 느끼는 곳에서 벗어나는 것을 좋아하지 않겠지만 가끔씩은 좀 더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의 가능성은 무한하니까요. C를 제일 많이 고르셨다면 60년대에 살아야 할 운명입니다. 여러분은 뭐든 근사한 걸 좋아하는군요. 특히 패션에 관해서 말이에요. 여러분은 특별한 색깔과 장식들로 스스로를 표현하는 것을 무척 좋아합니다. 여러분은 또한 매우 사교적인 사람이고 주변 사람들과 수다를 떠는 것도 즐기죠. 심지어 잘 모르는 사람들과도요. 또한 꽤 낙천적이어서 세상에 대해 더 배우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희망찬 성격 때문에 너무 순진해지지는 않도록 하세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마냥 착한 것만은 아닐 테니까요. 알고 있죠? D를 제일 많이 고르셨다면 여러분은 80년대에 살아야 할 운명입니다. 여러분이 화려한 인생을 산다고 말하는 건 오히려 절제된 표현이죠. 여러분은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메탈 콘서트를 열렬히 즐기든 근처 가장 큰 쇼핑몰에서 쇼핑을 즐기든 여러분은 삶을 충실하게 살고 있네요. 그런데 모든 것을 경험하고 밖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지만 가끔씩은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가만히 누워서 감정들을 돌아보는 것도 썩 괜찮답니다. 인생을 어떻게 살고 싶은지 찬찬히 생각할 필요도 있을 거예요.
E를 제일 많이 고르셨다면 여러분은 20년대에 살아야 할 운명입니다. 여러분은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노는군요. 여러분은 열심히 일하는 것의 중요성을 확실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쉴 때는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죠. 왜냐하면 여러분은 그럴 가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은 복잡한 미술 작품 같은 아름다운 것들을 주변에 두기를 좋아하고 항상 시크하고 유행을 따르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멋진 헤어스타일과 특이한 옷을 좋아하는 이유예요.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방법으로 모든 것을 해내려고 하지만 가끔씩은 새로운 걸 시도해보는 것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스스로에 대해 더 알게 될 수도 있답니다. F를 제일 많이 고르셨다면 여러분은 90년대에 살아야 할 운명입니다. 여러분에게 여가 시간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데요. 그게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시트콤이든 액션 영화든 비디오 게임이든 편하게 앉아 눈앞에 있는 것을 가만히 즐기는 것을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활동들은 주로 소파에 앉아서 하는 것들이지만 밖에 나가서 신선한 공기를 마실 시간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해요. 도전해볼 새로운 운동을 골라보세요. 그리고 온라인상에서 친구들과 얘기하는 대신 그들을 직접 만나서 하이킹을 가거나 무언가를 해보세요. 결과가 얼마나 정확했나요? 아래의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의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이 재미있는 퀴즈를 친구들과 공유하고 구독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항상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